네, 오늘은 우리 SSD 아니면 USB 메모리, 여기 그림들 많죠? 여기 SSD도 있고 USB 메모리도 있고, 우리 핸드폰에도 저장 장치 있죠? 메모리 반도체. 자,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기 노트북에도 있고 우리 데스크탑에다가 이렇게 SSD 직접 꽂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 SSD, 특히나 요 낸드 플래시 메모리라고 하는데, 요 낸드 플래시 메모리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리고 가격이 왜 이렇게 다른지 이런 얘기 조금 해볼게요. 요거 제가 가격 비교 사이트 다나와에 들어가 가지고선 본 건데, 여기 SSD 이렇게 있죠? 여기 SSD 보면은 눌러보면 메모리 타입이라 그래가지고 요렇게 TLC도 있고 QLC도 있고 MLC도 있고 SLC도 있고 요렇게 메모리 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요게 뭔지 보시면 아시는 분도 물론 이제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이 모르실 거예요. 요거가 뭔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512기가짜리인데 물론 좀 나온 지는 좀 된 모델이네요. 근데 보면 SLC라고 써있죠? 근데 512기가에 110만원이래요. 어마어마하게 비싸네요. 자, 다음에 요거 MLC 타입이라고 써있는데 같은 512기가 모델에 38만 3천원, 500원. 여전히 좀 비싸죠. 512기가 치고는. 요런 모델들이 있고, SLC는 엄청 비싸고 MLC는 조금 좀 덜 비싸죠. 자, 이번에는 TLC 모델인데 500기가에 10만원. 자, 이번에는 QLC 모델인데 500기가에 5만원. 야, 500기가 모델인데 엄청나게들 차이가 나죠. 도대체 왜 이렇게 같은 500기가 용량인데 가격은 천차만별이냐? 그리고 요 타입별로, 메모리 타입별로 무슨 차이가 있길래 이러느냐? 요거 한번 설명을 드려보죠. 자, 이 낸드 플래시 메모리 반도체를 안에를 이제 구조된 걸 어떻게 들여다보면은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 지난번에 제가 MOSFET이라 그래가지고 요 MOSFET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을 지난번에 드렸죠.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번 영상 여기 위에 있을 겁니다. 그거 한번 다시 보시고 오세요. 요 MOSFET을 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만드는 거예요. 요 MOSFET에서 여기가 메탈, 여기가 oxide, 그 사이에 여기 빨간색으로 요 네모 있죠? 플로팅게이트. 요 floating gate라는 게 하나 껴 있어요. 나머지는 MOSFET이랑 그냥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동일하진 않은데 간략하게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소스에 전압이 걸리고 여기 드레인 쪽에도 전압이 걸리는데, 지난번에 MOSFET 설명을 할 때 요 사이에 소스하고 드레인 사이에 전류가 흐를 수도 있고 안 흐를 수도 있고, 요것을 위에 컨트롤 역할을 하는 여기에서 조절을 한다 라고 했죠. 여기. 자, 그런데 요 사이에 플로팅 게이트라는 게 생겼어요. 자, 이건 뭐냐? 여기에다가 전자를 담을 수 있는 방 같은 거예요. 여기 전자를 담아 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전자가 담겨 있으면은 요땐 1이다. 전자가 없으면은 요땐 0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결국에는 저 저장 장치에서 1, 0 이런 식으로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결정을 하는데, 저 방 안에 전자가 담겼으면 1, 전자가 없으면 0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저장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전자가 여기 실리콘 기판이죠. 이 실리콘 기판에서 전자를 막 땡겨와요. 땡겨와가지고 여기다가 플러스를 엄청나게 걸어주면 전자가 땡겨옵니다. 땡겨와가지고 이 방 안으로 쏙 들어가요. 쏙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서 플러스를 딱 없애줘요. 그럼 여기 전자가 갇힌 상태에서 못 내려옵니다. 그럼 여기 갇혔죠. 일단 여기 갇혔어요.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 전자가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1이라고 하자. 아까 없었을 때는 0이라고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전자가 땡겨져 왔으니까 이제 1이라고 봐야죠. 자, 그런데 여기에 전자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 이게 굉장히 궁금한 거죠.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여기 소스 그리고 여기 드레인, 여기다가 이제 전압을 걸고 여기다가 이제 뭐 접지를 하겠죠. 그럼 여기 0V 상태일 텐데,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컨트롤 게이트에다가 전압을 살짝 이제 걸어줍니다. 자, 걸어주면은 여기서 전압을 걸어줬을 때 여기 전자가 딸려오면은 요 소스하고 드레인 사이에서 전기가 흐를 수 있는 길, 채널이 형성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요 마이너스가 전자가 딸려와야지 채널이 형성돼서 요 소스하고 드레인 사이에 전류가 흐를 텐데, 그러려면은 전자가 딸려와야죠. 딸려오려면은 여기 플러스로 전압을 걸어야 되는데, 플러스로 전압을 걸었을 때 여기 전자가 있어 버리면은 이 전자하고 전자가 딸려오려다가 여기 전자가 있네. 그러면서 서로 밀쳐내요. 서로 막 밀쳐내니까 얘는 막 플러스를 걸고 있는데 전자가 막 밀어내니까 올려다가 튕겨나가고 올려다가 튕겨나가고 이래요. 그러다가 여기 플러스를 더더더더 세게 주면은 그러면은 얘가 아무리 방해를 해도 전자가 딸려오겠죠. 그러면은 얘는 전자가 딸려올 때 그 순간부터는 다시 채널이 형성이 돼서 전류가 흐릅니다.
자, 그럼 반대로 여기 전자가 빠져나갔다고 생각해 볼 거예요. 전자가 없어요. 이제 이거 전자 없는 겁니다. 자, 전자가 없어요. 그럼 아까 전에 이 컨트롤 게이트 쪽에서 전압을 올려주기 시작할 때, 올려주기 시작하면은 여기서 전자가 딸려오겠죠. 전자가 딸려와요. 전자가 이렇게 딸려오는데, 아까 전에 전자가 요 floating gate라는 방 안에 있을 때에 비해서는 방해하는 애가 없으니까 전자가 더 쉽게 딸려오겠죠. 그러면은 여기 컨트롤 게이트 쪽에서 전압을 세게 안 줘도 여기 전자가 딸려왔으니까 쉽게 여기에 전자가 쌓여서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그런 채널이 형성이 쉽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 그럼 결과적으로 floating gate에 전자가 있을 때는 전자가 방해를 하니까 전류를 흐르게 만들기 위해서 저기 컨트롤 게이트 쪽에서 전압을 세게 줘야 되고, 전자가 없을 때는 방해하는 녀석이 없으니까 컨트롤 게이트 쪽에서 전압을 약하게 줘도 전류가 흐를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전류를 흘리려고 할 때 컨트롤 게이트 쪽에서 전압을 세게 줘야 전류가 흐르더라. 그러면 아, 여기 안에 전자가 있구나. 그리고 컨트롤 게이트 쪽에서 전압을 약하게 줬는데도 요 소스하고 드레인 사이에서 전류가 흐르더라. 아, 그러면은 요 floating gate 쪽에는 전자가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자가 있을 때는 전압을 얘처럼 많이 줘야 되고, floating gate 쪽에 전자가 없을 때는 전압을 약하게 줘도 전류가 흐르더라. 요걸 가지고 얘는 전자가 있으니까 1, 얘는 전자가 없으니까 0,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SLC는 뭐냐? SLC는 아까 전에 floating gate 안에, 아까 floating gate가 이런 방이라고 했죠. 이 floating gate 안에 전자가 있으면은 1, 여기 전자가 있는 상태, 요 상태가 1, 전자가 없으면은 0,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floating gate 안에 하나하나 물리적인 요 공간을, 이걸 셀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물리적 공간을 셀이라고 하는데, 요 셀 안에 전자가 있으면 1, 없으면 0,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럼 MLC는 뭐냐? 요 MLC는 아까 요 물리적 공간인 floating gate라는 방 안에 전자가 없는 경우 조금 있는 경우, 더 있는 경우, 아주 많은 경우, 요거를 쪼갠 겁니다. 그래서 요 셀 안에 전자가 있냐 없냐로만 판단하는 거는 SLC, MLC는 없냐, 조금 있냐, 더 있냐, 아주 왕창 있냐, 요렇게 쪼갠 거를 MLC라 그래요. 그래서 얘는 MLC일 때는 요건 0, 0, 0이죠 정확히는. 그 다음에 얘는 0, 1, 얘는 1, 0, 얘는 1, 1, 이런 식으로 보자 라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셀 하나인데 마치 네 가지 종류의 정보를 다 담을 수 있는 것처럼 만든 게 MLC예요. 아까 SLC는 요 방 안에 정보를 0 아니면 1만 담을 수 있었죠. 근데 MLC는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더 펼친 겁니다. 경우를 더 쪼갠 거죠. 자, 그럼 TLC는 뭐냐? 약간 이제 감이 오실 텐데. 자, TLC는 아까 전에 MLC는 전자가 없고 왕창 있고 사이에 두 단계를 더 쪼갰죠. TLC는 더 쪼갭니다. 자, 얘는 없을 때는 0, 0, 0이라고 하자. 그것보다 조금 더 있으면 0, 0, 1이라고 하자. 그거 더 있으면 0, 1, 0이라고 하자. 더 있으면 0, 1, 1이라고 하자. 더 있으면은 1, 0, 0이라고 하자. 더 있으면 1, 0, 1이라고 하자. 더 있으면 1, 1, 0이라고 하자. 정말 왕창 있으면 1, 1, 1이라고 하자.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셀 하나에 얘는 몇 개요? 8개의 정보를 담죠. 자, 이런 식으로 셀 하나당 아까 SLC는 두 가지밖에 못 담는데 TLC는 8가지나 담을 수 있어요. 그럼 셀 하나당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벌써 4배가 뻥튀기 되죠. 아까 SLC 2개, 얘는 8개니까. 자, 그럼 무슨 얘기예요? 셀 하나 가지고 어떻게 내가 정보를 읽겠느냐라고 약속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용량이 확 증가시킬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아까 전에 SLC 방 하나에 TLC는 용량을 4배로 늘렸다 라는 거예요. 자, QLC로 오니까 이제 표가 복잡해지죠. 엄청 촘촘합니다. 이런 식으로 쫙 더 늘려요. 그럼 QLC는 아까 셀 하나에다가 16가지 정보를 담는 거예요. 16가지나 담으니까 이제는 셀 하나에 SLC는 2개였는데 QLC는 16개죠. 8배가 뻥튀기 됐어요. 대신에 요 전자가 얼마나 있는지에 대한 단계는 굉장히 촘촘하게 이렇게 쪼개야 되는 거죠. 그래서 QLC, SLC에서 QLC로 넘어갈수록 전자가 얼마나 있느냐에 대한 그 정도는 굉장히 촘촘하게 점점 점점 나눠지는 거예요. 이거를 아까 전에 그래프로 돌아가서 보면은 아까 전에 SLC일 때는 여기가 0, 여기가 1 이렇게 얘기했었죠. 근데 SLC에서 MLC, TLC, QLC로 갈수록 점점 점점 단계를 쪼갰죠. 자, 그 얘기는 뭐냐면은, 자, MLC일 때는 이렇게 두 개를 더 넣은 겁니다. MLC일 때는 여기가 00, 여기가 01, 여기 10, 여기가 11이 되는 거예요. MLC에서 TLC로 가면 더 쪼개야 되겠죠? 자, 이걸 또 녹입니다. 자, 여기 그리기도 힘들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MLC일 땐 여기가 000, 001 쭈루룩 해가지고 111까지 가는 거예요. 아, TLC일 때. 그리고 QLC로 가면은 여기를 더 쪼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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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창 쪼개요. 이렇게. 더 이상 못 그리겠으니까 대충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이렇게 쪼갰을 때 이렇게 다 쪼개가지고 얘는 0 0 0 0 해가지고 1111까지 해가지고 QLC는 이렇게 더 잘게 쪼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 셀 하나 가지고 정말 알뜰하게 쓴다라는 생각이 들죠? 알뜰하게 쓰면 쓸수록 가격은 낮으면서 용량은 더 큰 그런 메모리를 갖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 이 그래프에서도 보면은 그런 느낌이 오실 텐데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쪼개면 쪼갤수록 요 사이 간격이 너무 좁아져요. 그 얘기는 뭐냐? 요 사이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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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버리면은 사실은 000인데 001로 잘못 읽을 수도 있고, 사실은 001인데 000으로 잘못 읽을 수도 있죠. 거기다가 더 문제는 뭐냐 하면은 전자를 요 안에다가, 방 안에다가 가둔다 그랬죠. 요 가둔 전자가 요 안에 계속 갇혀 있겠느냐? 사람도 가두면 감옥에서 뛰쳐나오고 싶은데 전자도 그런단 말이에요. 전자도 여기 안에서 가만히 안 있고 기회만 있으면 튕겨 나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전자도 나와요. 그러면은 SLC일 때는 전자 몇 개 나와도 별 상관없죠. 그래도 왕창 있을 때와 없을 때 이것만 구분을 하니까. 그런데 지금 보는 것처럼 QLC 상태가 되면은 전자가 몇 개 나와버리면은 상태가 바뀌어요. 그러면 안에 있는 정보의 값이 바뀌죠. 그거를 정보가 바뀌어버리면 이제 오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SLC보다는 QLC 쪽으로 가면 갈수록 시간이 지났을 때 데이터가 훼손됐을 가능성이 점점 좀 높아집니다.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걸 내구성이 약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SLC와 MLC로 넘어갈 때 보면은 SLC는 딱 한번 읽어봐요. 여기서 딱 읽어보고 여기 아니면 여기 해가지고 결정이 납니다. 한번 읽으면 아, 1인지 0인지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MLC로 넘어가면은 한번 읽어보고 이쪽 아니면 이쪽이네 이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읽어요. 그러고 다음에 요 상태 아니면 요 상태라는 거를 확정을 줘야 되죠. 근데 여기서도 다시 한번 여기서 읽고 여기 아니면 여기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TLC로 넘어가면은 여기서 읽어보고 아, 이쪽에 있네 아니면 이쪽에 있네 한번 결정을 하고, 근데 이쪽에도 경우가 하나 둘 셋 네 개나 더 있죠. 그러면 여기서 또 한번 또 읽어봐요. 그럼 여기 아니면 여기 있죠. 그러면은 요 둘 중에 하나인데 아직도 몰라요. 그럼 한번 더 읽어요. 그러면 아, 여기 있네 아니면 여기 있네 이런 식으로 그때서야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셀 하나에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몇 번씩을 더 해야 된다는 거죠, 읽는 작업을. 그래서 SLC에서 QLC로 가면 갈수록 데이터를 저장할 때도 속도가 느려지고 읽을 때도 속도가 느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SLC에서 QLC로 갈수록 가격은 싸지만 반대로 읽는 속도와 쓰는 속도도 떨어지고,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내구성도 떨어져요. 즉 데이터의 훼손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 같은 SLC부터 QLC까지 이런 특성들에 대한 표가 나오는 거죠. 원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과 똑같아요. 그 원리로 인해서 이런 특성들이 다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SLC에서 QLC로 갈수록 여기 보면은 QLC로 가면 갈수록 쓰기 속도는 점점점 느려지고 읽기 속도도 점점점 느려지고 투명도 점점 점점 안 좋아지는 겁니다. 그 얘기는 QLC로 가면 갈수록 싸지만 성능은 그에 맞춰서 더 안 좋아진다는 거죠. 세상의 이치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한 줄 요약. 싸고 좋은 게 있을 수 있을까? 결국 싼 건 싼 이유가 있다. 끝!